안녕하세요. 버지니아 우체부입니다. 성탄절 즈음이면 사람들은 우체부에게 선물을 건넵니다. 일 년 동안 우편물을 배달하느라고 수고했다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것이지요. 카드에 몇 자 적고 간단한 선물이나 현금을 줍니다. 선물로 쿠키를 주기도 하고 초콜릿을 주기도 하는데 한 번은 면도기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현금을 줄 때에는 과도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만 줄 수 있는데요. 어, 현금은 보통 십 달러 정도인데 사정에 따라서 오 달러가 될 수도 있고 이십 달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지난 이천이십 년 성탄절 즈음에 받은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아파트 관리소장이 제 이름을 물어보더군요. 아, 입주자 한 사람이 알아봐 달라고 했다나요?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아파트의 어떤 우편함에 봉투가 하나 있었습니다. 감사 인사와 함께 이십 달러가 들어있었어요. 손으로 적은 글에 따스한 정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번 것은 조금 특별한 것입니다. 봉투를 열고 카드를 꺼냈을 때에는 여느 카드와 같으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체부를 위한 맞춤 카드였습니다. 감동이지요. 가정용 우편함을 형상화했는데 거기에 우편함 안에 발송 우편물이 있음을 알리는 빨간 깃대까지 표현했습니다. 우편함 뚜껑에 편지 왔어요 라고 적혀있죠. 보통은 우체부가 하는 말인데 여기서는 우체부가 그 말을 듣는군요. 편지가 왔다고 하니 열어봐야겠지요. 음, 인사의 말씀과 함께 십 달러가 들어있네요. 이 정도면 정성이 담뿍 담긴 카드이지요. 더운 날도 비 오는 날도 눈 오는 날도 그리고 지금의 코로나 속에서도 열심히 와서 고맙다는 얘기하고 즐거운 성탄 되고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글도 적혀 있네요. 요새는 다른 종교에 대한 배려 차원에서 Happy Holidays가 널리 쓰이는데 이 집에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표현을 썼다는 것도 눈길을 끄는군요. 다음은 손톱과 발톱을 예쁘게 꾸며주는 네일샵에서 받은 것입니다. 연말 즈음에 개업해서 아직 정착이 된 것도 아닌데 우체부에게 선물을 건넸습니다. 스타벅스 상품권입니다. 이 안에 이십오 달러가 충전되어 있다고 적혀 있네요.
Express mail을 배달하러 갔었는데 잠깐만 기다리라 하더니 이것을 건넸습니다. 고다이버 트러플. 고맙지 뭡니까? 초콜릿 중에서 이 회사 초콜릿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이 회사 초콜릿을 먹을 때마다 레이디 고다이버가 행한 고결한 행동을 떠올립니다. 서민들의 감사를 위해 벌거벗은 채로 말을 타고 마을을 돌았다는 그 얘기 말입니다. 다음은 조그마한 아파트를 관리하는 관리소장이 건넨 선물입니다. 초콜릿과 카드. 초콜릿을 무척 좋아하기에 초콜릿을 받는 것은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 특히 카드 봉투에 적힌 글이 감동입니다. 지상 최고의 우체부 미스터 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말입니다. 이십 달러를 동봉했네요. 선물을 받으면 꼭 답례를 해야지요. 아, 원래는 이 카드를 사용해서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체부의 한 해가 저물고 새로운 한 해를 맞습니다. 여러분에게 건강과 행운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버지니아 우체부입니다.